네, 오늘 10월 22일 일요일 아침 6시 40분입니다. 이제 막 해가 떴습니다. 짙은 안개가 아침을 알리고 있습니다. 제가 2주 전에 마늘을 심었는데 마늘 싹이 잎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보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강원도 홍천이라서 한랭지 마늘입니다. 예, 곳곳에 지금 마늘 잎이 올라왔습니다. 아직 안 올라온 것도 있긴 한데 이렇게 곳곳에 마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여기서 이제 3년째 마늘 재배를 하는데 이렇게 겨울이 오기 전에 싹이 올라온 마늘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대부분 여기는 추워서 마늘 싹이 올라오지 않는 상태에서 겨울을 맞이하는데 이렇게 싹이 벌써 크게 올라왔어요. 많이 뚫고 올라왔어요. 아직 안 올라온 것도 많네요. 아, 여기는 얘가 올라오다가 돌 때문에 치여가지고 여기도 마늘이 남아서 이쪽에 심었는데 여기도 올라왔어요. 여기는 양파입니다. 양파. 여기는 시금치 심었는데 얘들이 시금치인지 풀인지, 얘는 풀이고 이 작은 애들은 시금치인지는 제가 잘 구분이 안 가는 상황이네요. 얘들이 시금치 같긴 해요. 얘들 같이 올라오는 거 보니까 시금치 같아요. 시금치가 이렇게 벌써 올라오고 있어요.
시금치. 여기는 호밀밭 구경하세요. 제가 작년에 11월에 미국산 호밀 2kg를 사서 저기 지금 마늘 심어 놓은 데 뿌렸어요. 그래가지고 수확을 했는데 12kg를 수확했어요. 그래서 이제 토양 개량을 위해서 여기 고구마 심었던 자리에 다시 호밀을 뿌렸어요. 근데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요. 얘들은 엄청나게 잘 살아요. 진짜 어떠한 기후 조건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작물이에요. 식물이에요. 호밀, 미국산 호밀. 여기도 이렇게 뿌려놨어요. 토양 개량을 위해서 뿌렸어요. 여기 달팽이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던 배추들이, 와, 그래도 이렇게 결구를 해서 배추같이 성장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와, 진짜 옆에 막 다 갉아먹었었는데 여기 쏙만 이렇게 살아남았어요. 여기 잎은 달팽이들이 이렇게 다 갉아먹었어요. 근데 제가 달팽이를 밤에 두 번 잡아주고 나서 얘들이 막 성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달팽이가 이제 적어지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까지나 배추같이 성장을 했어요. 아,
이 알타리무랑 보라무인데 보라무는 두시고요. 노란 보라색은 두시고 알타리는 얼마? 딱 됐네.
이게 보라무하고 같이 있네.
딱 크기가 됐다.
보라.
보라무 더 커야 되는데 이렇다.
응.
늦게 심어가지고. 반만 할까? 여기 이상하게 안 되네.
응?
그렇게 그름이 없었나? 아, 그래. 여기 마늘 폭망했었잖아.
응.
2주로.
응.
딱 김치 담아 좋을 만큼 컸네.
알타리무.
노래졌어. 끝났다. 보라무도 예쁘게 생겼다. 같이 담아놓으면 보라색 되는 거야.
응.
이야, 오늘 캐스야 되는 게 맞네.
응.
이 단풍철에.
됐어야 되나?
우리는 여기 단풍이 막 들었는데?
응. 너 단풍 구경 왔잖아.
설악산 안 가도 되겠는데?
응. 오늘 단풍 구경 온 거 아니야?
이야,
여기까지.
이야.
알타리무.
우와, 많다.
많다. 자, 알타리무악을 무를 수확한 농민입니다. 자, 알타리무 조금만 양념 있는 만큼만 무쳐서 먹자. 이거 보라무 이쁘죠? 보라무. 양념만큼만 무쳐서 먹겠습니다. 그래야 맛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죠?
응. 그릇 갖다 줄게.
응. 아니, 여기 놓으세요. 그릇 딱 하더라. 나는 무슨 무침이라고 한 게 아니고 맛있겠다라고 했는데요.
응.
한 개를 더 할까?
알타리무. 이야.
양념이 아까우니까.